십육 년 사월 달 이십팔 번 문제네요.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건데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가 얘가 지금 자연수네요. 자연수니까 음하정으로 푸는 거랑은 지금 상황이 다르죠. 그래서 두 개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고 어, 두 개는 어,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가 지금 되는 거네요. 그러면은 어 뽑아야겠죠. 뽑아야 되는 거니까 뭐냐면은 하나 이거는 일단 그 조나누기네요. 조를 나눠야 되는 거니까 네 명 중에 두 명을 택하고 두 명 중에 두 명을 택했는데 순서가 상관없다고 일단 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어떤 거를 차지할지를 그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 되는 그룹인지 이가 되는 그룹인지 그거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곱하기 이, 이 패까지 해줘야 되니까 날라가서 얘가 지금 여섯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육 곱하기 그래서 어 두 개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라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합시다. 뭐냐면은 삼 케이 하고 삼 케이 하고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얘가 나머지가 나머지가 그 일이 되는 숫자가 되겠죠. 그러면은 얘를 케이 원 그리고 더하기 어 삼 케이 투 마이너스 이, 그리고 이번에는 나머지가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삼 케이 투 마이너스 일, 아, 삼 그리고 삼 케이 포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지금 고쳐지네요. 그러면 얘를 어, 이런 숫자들로 바뀌었으니까 케이 원, 케이 투, 케이 쓰리, 케이 포에 들어갈 숫자를 찾아야겠죠. 그러면 일단 다 삼으로 묶은 다음에 케이 원부터 케이 포까지 다 더하죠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뭐가 생기냐면은 마이너스 육이 생겼으니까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십사가 돼서 얘가 다시 팔로 고쳐지겠네요. 근데 얘가 지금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자연수가 나와야 되니까 지금 들어갈 이게 K랑 K 글자라는 건 똑같죠? 네, 일곱 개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일곱 개 중에 지금 몇 개를 택해 줘야 되는 거냐면은 세 개를 택, 세 개를 찔러 넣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세 개 선택하면 일, 일, 일 하고 뭐 나머지 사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러면은 어, 칠 씨 삼을 하게 되면 칠, 육, 오 하고 삼, 이 돼서 삼십오가 되겠네요. 그러니까 삼십오 곱하기 육은 어, 백오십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네요.